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유의하시면서 잘 보내고 계신가요? 매일 드려지는 이 작은 큐티가 우리 삶의 냉수와 같은 시원함과 쉼을 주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본문을 통해서 등장하는 인물들의 마음과 반응을 살펴보고 우리 삶에서도 예수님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와 반응은 어떤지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너그러운 마음과 자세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두 명의 제자에게 마을로 들어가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명하십니다. 아마도 새끼만 데리고 오면 울며 날뛸 것을 고려해서 어미도 함께 데려오라고 한 듯 보이는데요. 주인의 입장에서 보면 한 번에 두 마리의 나귀를 잃을 상황에 놓인 것이죠. 그때 삼 절에 보면 주인에게 가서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면 그때 주인의 반응이 나옵니다. 즉시 보내리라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입성 앞에 아무런 대가나 보수도 바라지 않고 선뜻 자신의 나귀를 빌려주는 주인에게서 넉넉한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주인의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에 예수님의 겸손한 입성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삶에는 이런 여유와 배려, 섬김이 있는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또 겉모습은 환호하면서도 늘 나만을 위하고 나의 이익과 유익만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낮고 겸손한 마음과 자세입니다. 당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온 동네에 퍼져 있었는데요. 병든 자를 고치고 기적을 베풀며 구원을 베푸신다는 소문이었죠. 특히 이들은 당시 메시아가 되어줄 지도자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들이 바라는 모습은 개선장군처럼 힘과 용맹스러운 말을 타고 멋지게 등장하는 것을 기대했을 겁니다. 그러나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초라하게 등장하는 예수님을 보면서 십 절에 보면 그들은 소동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겉으로는 환호하지만 속으로는 동요하며 불안해하는 모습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자신들의 기대가 채워지지 않으면 쉽게 등을 돌리고 조금만 뜻이 달라도 눈빛이 바뀌고 비난하곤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대하는 태도는 어떤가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겉으로는 환호하고 예배하고 찬양하면서도 속으로는 이 군중들처럼 내 뜻에 맞지 않, 않으면 언제든지 불편해하고 불안하고 답답해하는 모습은 없는지 점검해야겠습니다.
오늘 하루 내 뜻과 내 욕심에 예수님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모습에 우리를 맞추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